이 효력 규정의 대표적인 예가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허가 없이 얘네들이 팔았을 때 있죠. 요런, 요런 거를 위반한 게 효력 규정 위반이에요. 근데 단속 규정의 대표적인 예가 무허가 식당에, 무허가 식당을 차린 거. 이게 단속 규정인데, 봐봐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이거를 막 토지거래 허가 구역 지정한 이유가 뭐야? 투기 지정한 투기. 투기 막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가지고 만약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에서 허가 없이 허가 없이 너희들이 사, 사면은 이것도 벌금 내고 다 맞는데, 요, 요거, 요 계약을 유효로 해서, 유효로 해서 소유권자가 을로 바뀌는 거를 그냥 용인해 주죠. 이런 경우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얘네들이 아 그래 벌금 좀 내고 벌금 좀 내고 나 그냥 이 땅 살래, 이런 놈들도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 효력 규정이란 거는 얘네들을 이렇게 계약을 했었는데 이거를 무효로 돌려가지고 무효로 돌려서 애초에 이 법의 취지, 이 법의 취지에 맞게 무효로 돌려놔야 돼. 그래야지 투기를 하는 걸 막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게 효력 규정이에요. 근데 단속 규정은 얘네들은 봐봐요. 얘네 식당에서 이만 원짜리 밥 먹었죠. 누구 손님이 와가지고. 그러면 이 무허가 식당에서 이거 먹는 거, 이, 이거를 무효로 하면 다시 이만 원 돌려주고, 뭐 식당에, 식당 이만 원 돌려주고 얘는 식자재 줘야 돼. 뭐, 뭐 그렇게 되죠. 그러면 사실 봐봐요. 이 단속 규정의 취지는 그냥 이런 무허가 식당이 위생 같은 거를 좀 더럽히니까 그런 거를 막으려는 거야. 그런 거를 막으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얘가 이전에 이미 밥 먹었던 거는 그냥 유효야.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다만 어떻게 얘를 단속을 함으로써 식당을 좀 더 깨끗하게 만들려는 취지이기 때문에 굳이 이전에 했던 이런 계약들을 무효로 만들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얘를 처벌만 내리면 그냥 식당 위생이라던가 이런 질서를 바로 잡을 수 있어요. 근데 토지거래 허가구역 같은 거는 이거를 벌금만 내게 하고 그냥 유효로 만들었다간 이 투기를 막으려고 하는 취지에 크게 어긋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그냥 무효로 돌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런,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 게 효력 규정이에요. 제가 말은 많이 했지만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강행 규정 중에서 효력 규정을 어기면 무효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강행 규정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가 있는 규정이야. 그러니까 꼭 지켜야 돼요. 그래서 당사자의 의사에 의해서 적용을 제외할 수 없고, 그 다음에 효력 규정을 위반하면 처벌일 뿐만 아니라 무효가 돼요. 무효가. 사법상의 효력도 무효가 된다. 그래서 단속 규정도 우리가 배우지만은 그냥 아무 얘기 없으면 민법에서는 그냥 다 강행 규정하면 효력 규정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무효라고요. 강행 규정을 위반하면 그냥 무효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효력 규정 세 가지가 있고 단속 규정은 한 가지가 있는데, 어, 요 중간 생략 등기 요거 하나만 중요하고 나머지는 그냥 한번 저랑 무슨 내용인지만 살펴보자고요. 자, 먼저 효력 규정 중에 아까, 아까 이거 봤죠? 토지거래 허가 같은 경우에는 처벌도 받고 사법상 효력도 무효예요. 그리고 중개수수료 초과분도 무효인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부동산이 A한테 B한테 이렇게 팔 때 중개수수료가 백만 원인데 만약에 이걸 백오십만 원 받았어요. 중개수수료를. 그럼 나머지 오십만 원은 돌려줘야 돼. 중개수수료 초과분은 무효입니다. 그 다음에 과도하게 법정 최고 이율을 어, 넘어서는 이자분도 그것도 무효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국민주택 전매는 이건 뭐 하나도 안 중요해. 이거 하나만 써놓으면 외로울까 봐 그냥 하나 써놨는데, 중간 생략 등기는 나중에 뒤에서 나오는데 지금 미리 알아보자고요. 그러면 아까 토지거래 허가하고 좀 비교를 했을 때